진짜 오래간만에 영상 찍습니다. 제가 영상을 못 찍는 이유가 있어요. 영상하고 사진 뭐 이런 것들이 금지된 상태라서 뭐 찍어도 되고 올려도 되는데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사건 있잖아요. 그 부분에 대해서는 발설을 하면 안 돼요. 전혀 일이라도 어쩔 수 없죠. 아, 오늘 또 일이 나고 말았네요. 보니까 비가 오늘 굉장히 많이 오더라고요. 하루 종일 왔는데 집이, 집이 이렇게 되어버렸어요. Oh my god. 참 아름다운 필리핀 생활. <laughs> 나 이거 이런 적이 처음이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지금. 야, 지금 보시면 저 끝에까지 다 물이 차 있는 상태거든요. 여기가 부엌인데 부엌도 잘 보시면 다 잠겨 있어요. 화장실도 마찬가지고. 비가 오는데 물을 퍼내느니 그냥 저는 물 안 퍼내고 비 그친 다음에 물 퍼내려고 합니다. 좀 짱이네요 필리핀. 이 집이 짱인가? 모르겠네. 여기는 이사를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구월 달까지 월세를 내놨는데 그렇습니다. 계속 살기가. 어. 비가 어디서 오는 건가 봤더니 하수구가 역류하는 것 같아요. 지금 이 화장실에서 물이 계속 들어옵니다. 밖에서 들어오는 건 아니고. 그리고 주차장 보시면 아이고 아이고 차 바로 앞에까지 물이 차 있어요. 타이어가 잠겼죠. 그런 식으로. 근데 비는 지금 계속 내리고요. 아, 심각한데. 제가 살면서 이런 경우가 처음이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. 좀 짱인 듯. 이 화장실이 범인인 것 같은데 저 안쪽에서 물이 역류하는 것 같은데, 아이고 참 그렇네요. 이런 거 한 번씩 겪을 때마다 와, 진짜 한국이 좋은 나라구나 이런 생각해요. 물론 뭐 비가 많이 오면 어쩔 수 없죠. 그렇지만 필리핀은 더 취약하다. 비 아직도 오고 있는데 저 앞에 보시면 그냥, 그냥 뭐랄까 강이에요, 강. 와. <clears throat> 하수구가 처리할 수 있는 용량을 넘어버리면 잠기는 게 맞... 아, 여기도 다 잠겼네. 도와주십시오. <laughs> 제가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. 그래도 진짜 다행인 거는 자러 들어가는데 턱이 하나 더 있어요. 그래서 저 안에까지는 비가 안 들어가지 않나, 그거 하나 다행으로 보고 있어요. 야, 큰일입니다. 박스도 다 젖어가지고. 그리고 지금 우리 집에 손님이 와 계신데 이 손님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. 그 이야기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. 어디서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? 어우, 안 보이네.
이게 제일 무서운 게 저는 그거예요. 전기. 혹시 전기가 흐를 수 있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좀 해가지고 아까 전에 조심스럽게 좀 들어왔죠. 물이 더 차는 것 같아가지고. 야야. 뭐 어쨌든 영상 자주 못 올려서 죄송하고요. 그냥 잘 살고 있다는 거, 그리고 잘, 어, 힘내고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그렇게 결정된 거라 어쩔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다른 영상은 올려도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올릴 수가 없어서. 자, 좀 전에 그 영상에서 삼십 분 정도 흘렀는데 물이 조금씩 더 차고 있어요. 제가 다른 걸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적이 처음이라 좀 신기하기도 하고. 화장실 샤워하는 곳인데 하수구에서 역류하는 게 맞아요. 밖에서 물이 많아가지고 넘치는 게 아니고. 그리고 보면 왜 우리가 바퀴벌레들은 핵전쟁에서 살아남는다 이런 소리 하잖아요. 얘네들이 역류하니까 올라왔어요. 어떻게든 살아보려고. 하지만 나는 도구를 쓰는 인간이니까 니네는 죽어야 돼. 이게 올라올 데가 없는데 또 어디로 올라온 거지? 참 신기해. 얘네들은 정말. 여기서 올라오나? 하나 뿌리고. 오, 칙칙칙. 그래도 자는 데까지는 물이 안 차가지고 정말 다행입니다. 못 자면 다른 데 호텔 잡아가지고 자고 내일 와가지고 청소하고 이랬어야 되는 건데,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저기 있는 화장실에서 자꾸 물이 이렇게 들어와요. 것 같아요. 물이 하수구에서 들어오는데 방법이 있나요? 어, 없는 것 같습니다. 다시 삼십 분이 지났습니다. 물이 조금 더 많이 찼어요. 완전 한강됐죠. 네, 청소하려면 죽었습니다. 이런 부분은 집주인하고 어떻게 처리를 하죠? 자연재해니까 어떻게 해야 되지? 갑자기 궁금해지네요. 집주인 되시는 분한테 상황은 설명을 드렸는데 주무시는가 읽지는 않으세요. 그래도 지금 보시면 여기 이만큼 간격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까지 타고 올라오면 이제 저는 도망가야 되는 거죠. 근데 여기까지 안 타고 올라온다? 그러면 잘 수는 있는 거고요. 대신에 이제 아까 전에 보셨던 저쪽 방 화장실 있죠. 저 화장실에 저게 역류를 하면 이제 우리는 다 끝나는 거죠. 네, 저 거실만큼 역류하지는 않고요. 하, 걱정입니다. 좋은 일이 좀 생겨야 되는데 계속 안 좋은 일만 주구장창 생기고 있어요. 하지만 인생은 뭐다? Up and down이다. <laughs> 자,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또 상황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. 아, Let's go. 가긴 어딜 가. <laughs> 갈 때 못 나가요, 밖에. <laughs> 저기 밖에 다 잠겨가지고 강이라서 나가지 못해요. 지금 자동차 타이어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까 전에는 제가 확인을 했거든요. 한 반처럼 잠긴 거. 근데 그것도 확인을 못해요. 침수차 되진 않겠죠 뭐. 침수차 되려나? 말을 뱉고 나니까 걱정이 되네요. 자동차를 꺼내와야 되는 건지 높은 데에다가 세워놓고 와야 되나? 아이 참.
다시 또 삼십 분이 지났습니다. 탈출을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좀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. 여기가 어떻냐면 저기 저기 두꺼비 보이시나요 혹시? 저기 두꺼비 있습니다. 집에 두꺼비 있는 집입니다. 집에 두꺼비가 있으면 두꺼비 집인가? 아, 그러네. <laughs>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단순한 비인 줄 알았는데 태풍이거든요. 어, 위성사진을 한번 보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내일까지 계속 비가 온다 그러면 오늘 빠져나가는 게 맞을 것 같고, 왜냐하면 내일 제가 아주 중요한 약속이 있거든요. 어, 한 달에 두 번 있는. 그래서 가야 됩니다. 판사님, 저는 아무 얘기 하지 않았습니다. 지금 위성사진을 보고 있는데 뻘긋뻘긋한 게 비 많이 오게 생겼어요. 구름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지나가니까 대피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숙박이 예약이 되는지 안 되는지 보고, 저 혼자 가는 게 아니고 또 야야도 같이 가야 되니까, 자, Let's go 갑니다. 진짜로 갑니다. 탈출. 나갈 때 두꺼비 집을 내리고 그러고 나가야겠습니다. 괜히 또 이 차적인 피해가 생기면 안 되니까. 냉장고에 있는 냉동식품들은 다 녹겠죠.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. 이 에어컨 실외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땅바닥에 있거든요. 그냥 실외기 돌아가는 소리가 그 예전 같지 않아요. 왜 물에 튀긴다 그래야 되나? 그래서 이 실외기도 곧 멈추지 않을까. 어, 지금 방금 호텔 부킹을 막 끝냈는데 물이 빠지고 있어요. 물이 어떻게 빠지냐라고 이제 야야한테 물어보니까 밖에서 펌프를 좀 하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물은 빠져서 다행히, 다행인가 아닌가? 이게 근데 밤에 내리면 펌프를 계속 돌릴래나? 물어봐야겠는데. 오, 아까 전에 강이었는데 그래도 아니네요. 야, 그래도 이 village는 조금 뭐랄까 빠르다 그래야 될까? 여기 아저씨들이 오셔가지고 저기에 있는 물을 다 퍼내고 있어요. 왼쪽 집도 같이 그런 것 같은데, 청소는 날 밝으면 시작해야 되는데 제가 내일 약속이, 중요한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러진 못할 것 같아요. 잘 됐네요. 밖에 나가서 생돈 쓰면서 자야 되나 걱정을 좀 했는데 그렇지 않아서. Let's just stay here. 아, stay here. 지금 도망가려고 전자제품, 스피커 같은 거, 티비 같은 거, 랩탑 같은 거 다 올려놨거든요. 그래서 정말 다행입니다. 앞으로는 뭐 특별한 일이 있을 경우에만 제가 영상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기존에 하던 이야기는 제가 못 이어가서 정말 죄송스럽고, 아마 십이월이 되면 그 이야기도 할 수 있지 않을까. 지금 저쪽에 있는 야야도 여기에 왜 온 건지 뭐 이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 제가 못합니다. 이해를 좀 해주시고, 그러면 또 다른 영상으로, 아름다운 <laughs> 영상들로 항상 그래왔듯이 다시 뵙겠습니다. 그러면 이걸 어떻게 다 청소하냐고. 아이, 나 진짜 너무한 것 같아요. 그래도 사람 안 다치고 했으니까 오케이 바리.
자, 이제 홍수가 난 지 두 시간이 지났어요. 음, 물은 다 빠졌고, 아, 야야하고 둘이 청소 좀 했습니다. 야, 우리 야야 고생 많이 한다. 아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제가 얘기하면 안 되기 때문에. 자, 그럼 진짜로 끝낼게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안녕. 어, 여기도 다 빠졌네.